네, 안녕하세요. 음, 글로벌 경제 위기를 테마로 한 전문방송 그 TRUE COLLECTION 그 방송 제오 편을 시작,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어, 미중 간의 패권 전쟁에 이어서 그 크게 지금 어, 대두가 되고 있고 아직도 진정 기미가 보이지 않는 홍콩 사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홍콩 사태의 진실. 어, 홍콩 사태는 어, 알다시피 올해 어, 삼월 달에 시작을 해서 지금 한 육 개월째입니다. 그래서 최근에 그 캐리캄 홍콩 행정장관이 송환법을 처리하겠다고 발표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어, 홍콩에 대한 시민들의 사태는 진정할 기미가 어, 보이고 있지 않습니다. 첫, 초기의 발단은 그 창롱카이 사건으로 그 현재 홍콩에 거주하는 부부, 부인이 아마 타이완 사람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홍콩 남자가 아마 타이완에서 벌어진 홍콩 살인사건이었는데 이에 따른 어떤 그 송환법이 크게 대두가 되는데, 본질적인 문제는 이 홍콩 시민들이 이 홍콩에 거주하고 있는 반중인사, 그다음에 인권운동가를 그 본토로 송환할 수 없다. 또 중국 입장에서는 부정부패에 연루된 인사들, 그리고 어, 검은돈의 핵심 인사들을 이 범죄인 송환법에 의해서 어, 실시를 해야 된다. 어, 그런 부분에서 크게 대립되고 있죠. 또한 어, 영국이 홍콩을 반환한 지가 이십 주년 행사가에서 이 홍콩의 어, 체제에 대해서 중국 본토에서 그 약간 불안감을 야기시켰습니다. 그래서 아마 홍콩 시민들이 일국양제 유지에 대해서 위기감을 느끼지 않았나. 즉, 그, 그 홍콩에서 이 자본주의를 인정하지 않겠다는 뭐 그러한 부분이겠죠. 그래서 실은 그 중국은 이 일국양체제에 대한 부분은 크게 대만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에 반면 홍콩은 일국체제로 유지, 유지하려고 하는 의도가 숨어 있어서 아마 시민들은 그러한 부분에 크게 반발하고 있지 않냐, 그렇게 현재 보고 있습니다. 정치적 요인을 살펴본다 그러면은 그 행정관 선출 방식에 대한 불분, 직접 선거를 현재 그 방식을 하는 거로 결정되었지만 결국에는 간접선거로 또 선출했지 않습니까? 또한 일국양제에 대한 회의, 뭐 이런 부분들이 정치적 요인으로 크게 대두가 되어 있고, 과거 이천십사 년도에 행정관 직선제 요구에 대해서 그 시민들이 반대를 해서 우신혁명을 사건이 있었습니다. 아마 그 사건이 천안문 사건, 최근의 사건이 반중국 민주화 시위를 연상케 하는 일국이체에 대한 대항, 뭐 그런 부분이 깔려 있습니다. 또한 이 홍콩은 그 상무위원 칠 인이 현재 공산당 위원회에서 모든 걸 결정을 하는데 그 중에 상하이방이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장쩌민계 주석, 전 주석이죠. 이 부분에 대한 권력이 많이 그 쇠약해지지 않을까. 그래서 권력 구조에 대한 그 변화도 예측 가능합니다. 과거 소비에트 공화국에서 이 사십오 킬로미터 보다 더 큰 인간 띠를 형성을 해서 벨트 삼 국, 에스토니아, 리투아니아, 라트비아가 그 독립을 하였습니다. 최근 홍콩에서 사십오 킬로미터에 해당되는 인간 띠를 봤을 때 과거 소비에트 공화국에 대한 그 현재 독립국가가 연상케 합니다. 그래서 홍콩 시민들은 밤늦게 이 휴대폰 빛을 이용해서, 한국은 최근에 촛불 시위 아니겠습니까? 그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현대화된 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또한 경제적 요인을 살펴본다 그러면은 그 부동산 가격 급등, 빈부격차 확대, 또 중국 경제 의존도 심화, 특히 중국 경제 의존도 심화를 살펴본다 그러면은 중국 기업들의 그 현재 비상구 역할을 하고 있는 경제 의존도가 현재 총 그 기업의 주식 발행수가 현재 칠십 퍼센트를 넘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그 대외 외국인 투자가 약 한 육십오 퍼센트, 그리고 총 기업의 해외 투자가 현재, 어, 한 육십 퍼센트를 약간 상회하는 현재 수준입니다. 그거 외에도 현재 지금 그 채권 발행이 한 육십 퍼센트, 그 다음에 위안화 거래가 거의 한 오십 퍼센트 가까이 홍콩에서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이 경우에는 그 위안화 돈놀이로서 연 사 퍼센트 이자를 현재 내면서도 현재 그 중국 그 기업들이 현재 그 홍콩을 이용해서 그 검은 도래, 그 다음에 또 그 시중은행을 통해서 뒷구멍 대출을 통해서 돈거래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부분들을 그 돈놀이 메커니즘, 이런 어떤 홍콩을 통한 어떤 이러한 부분을 통해서 홍콩 전체적으로는 많은 어떤 그 현재 그 경기 저성장을 할 수밖에 없는 어떤 그런 경제적인 그 구조를 가지고 있지 않나, 그렇게 현재 보고 있습니다. 최근에 부동산 가격을 살펴본다 그러면은 그 이천삼 년 이후 삼백 퍼센트를 현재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런던의 세 배, 뉴욕의 네 배에 해당되고 있습니다. 이런 어떤 세 가지 부분 때문에 그 상당한 현재 경제적으로 위축을 하고 있다. 그 분석 가능합니다. 경제적 위상을 본다 그러면은 특히 사회 문화적 영향으로 중국 본토인들이 홍콩 이주가 상당히 많습니다. 또 뿐만 아니라 원정 출산을 통해서 홍콩 자체적인 어떤 독자성을 상실하는 이러한 부분 때문에 불만이 또 많습니다. 또 경제적 이상을 본다 그러면은 최근에 외국인 투자 이탈, 금융 시스템 쇠약, 홍콩 달러 가치 하락, 부동산 폭락, 부유층 이탈을 통해서 내수시장이 크게 위축을 하고 있고, 특히 홍콩 달러는 현재 미국 달러 대비 peg 제로 현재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칠 점 칠오에서 한 칠 점 팔오 정도 되는데, 이러한 부분 때문에 그 중국 본토에서는 금융, 통화 주권이 현재 통제가 불가능하기 때문에 이 중국 본토로 기능을 이전해야 된다. 이런 부분들이 상당히 크게 현재 지금 목적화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심천, 상하이를 현재 국제금융도시로 탈바꿈하기 위해서 홍콩의 모든 기능을 현재 조금씩 조금씩 이전하고 있는데, 아마 우공 이상 정신으로 현재 하고 있지 않나 그렇게 판단이 됩니다. 또 중국 본토는 서방 국가가 현재 간섭을 배제하고, 또한 현재 주둔된 인민해방군이 아마 한 칠십만이 되는데 투입 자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더 이 홍콩이 중요하기 때문에 민주적으로 좀 더 해결할 수 있는 방안을 모색 중에 있지만은 현재 그 시민들에 대한 불만과 사태는 진정할 기미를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향후 전망을 살펴본다 그러면은 미국이 홍콩 자치권 악화를 이유로 천구백구십이 년에 제정된 이 미국 홍콩 간 정책법이 있습니다. 이거를 폐기할 경우에 홍콩 경제는 치명적인 타격이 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벌어지고 있는 미중 간의 패권 전쟁 시 이 금융 전쟁까지 벌어지고 앞으로 여러 가지로 심층화됐을 경우에 이 홍콩 문제를 미국이 활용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또한 이 홍콩이 중국에 미치는 경제적 영향을 살펴본다 그러면은 이 홍콩의 대외 신용도 하락으로 중국의 자금 조달이 어려움이 예상될 수 있고, 특히 그 중국 무역항으로서 홍콩 역할 위축에 따라서 교역량이 크게 감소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한 부분들이 중국 기업에 대한 자금 조달을 막는 그러한 부분으로서 예상될 수가 있습니다. 또한 어, 우리나라 경제적 영향을 살펴본다 그러면은 그 H지수 연계 이엘티가 현재 한 이십육조 원 정도가 현재 물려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그 독일 국채를 통한 디엘에스 펀드가 현재 폭락을 해서, 폭락을 해서 많은 손실을 받지 않습니까? 그래서 현재 H지수 이엘티는 사월점 최고점 이후에 시월 현재 십 퍼센트 이상 하락을 했습니다. 그래서 현재 상품의 잔액은 한 사십조에서 이십오조 육천억 정도가 남아 있습니다. 특히 국민은행 같은 경우는 십사조 원이 현재로서 가장 많은 현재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기에 환급할 수 있는 그러한 부분도 중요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홍콩은 동아시아의 금융 중심지로서 많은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시가총액 세계 사 위, 거래소 세계 칠 위, 홍콩 증시 시총 육십팔 퍼센트로 중국 본토 기업들이 소유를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중요한 홍콩이 앞으로 미중 패권 전쟁으로 크게 전쟁이 심화될 때 이 미국은 홍콩 문제로 크게 이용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러한 측면에서 이 홍콩 사태에 대한 향후 추이는 매우 중요하다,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상으로 어, 홍콩 사태의 진실을 이제 말씀을 드렸고, 어, 다음 방송은 어, 중간중간에 제가 할 예정인데, 그 그림으로 보는 자본시장 부분을 어, 독자 여러분과 쉬어가는 시간으로서 중간중간에 간혹 제가 말씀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의 방송을 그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